네, 안녕하세요. 파인애플 쿠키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마인크래프트 어, 뭐지, 탈출맵을 할 거예요. 네이버 블로그에서 출처 네이버 블로그이고 시작하도록 하죠. 뭐지, 일단 주부터 둘러보겠습니다. 버전은, 버전은 영 점 팔 점 일이에요. 알파 나왔더라고요. 뭐고 이건? Good, good luck. 엘유씨케이. 뭐지, 뭔가 불리한데? 벌써부터 이렇게 해도 되나? 다락문 워프 아닌가요? 아니다, 소리가 너무 커. 아, 이 정도. 이것도 좀 줄이자. 네, 그러면 얘기 십 분 된 것 같네. 아이템은 뭐? 크리에이티브 기본 아이템 아닌가? 뭐야 이거? 아니, 이걸로 뭘 해란 말이야. 어, 잠시만. 하! 아니야. 이걸로 뭘 해라고? 아니, 이건 아니지. 아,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건가 보다. 그래. 아니다. 일단 썩은 아이템. 별로 안 좋은 아이템을 씁시다.
네, 저는 뭐
어, 그리고 박스님도 들어온답니다. 오, Hello. 산타 파인애플 쿠키. 오! What the fuck. 헐. 이럴 수가 있다니. 이런, 이런 된장. 아이템 날렸어. 님, 박스님, 이거 다락문 워프가 있기 때문에 저도 살짝 계속 많이 나갔다 들어왔다 하거든요. 다락문 워프가. 저거 뭐지? 난 분견이야, 보면.
여기 어디?
님, 죄송하지만 이건 저 혼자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저도 같이 찍고 싶지만요. 다락문 워프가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자주 나가야 돼요. 정말 죄송한디.
다양한 워프가 뭡니까?
네? 다락문 같은 걸 이용해서요. 아, 그런 게 있어요, 어쨌거나. 어, 어, 어. 저 그냥 나가주시면 안 되겠어요?
알겠어요.
된장 빌어먹을. 후, 나 거의 다 왔어. 오, 오, 위험할 뻔했어. 야, 근데 되게 귀찮다? 잠시만, 다이아몬드라. 살짝 짭짤하겠는데. 이거 좋은 거 아닌가? 아하, 다이아몬드를 얻었어. 일단 다이아몬드는 소선 아끼자. 이거 진짜 안 깨지는데. 아, 버려. 거의 다 온 거 같은데? 맞네, 거의 다.
저는 왜 장군의 집? 음, 사람이
님아, 나중에 밤 되면 제가 부를 테니까 밤 되고 올라오세요. 그럼 여기 스폰해 놓으면 될 거예요. 이제 뭐 그다지 필요 없겠지? 오, 깜짝이야. 조심. 조심. 좋았어. 와, 이런. 그래. 귀찮지만 그래도 방송을 위해서라면 문지를 죽었어. 이건 아니지. 다행히 다이아몬드밖에 떨어뜨린 게 없었고. 음, 왜 계속 그래요? 힘들지 않으십니까?
아, 계속 올라가서?
아니, 다락문 워프 해야 된다니까요. 좀 이따 밤 내가 와라면 하세요. 오세요. 아, 알겠다, 알겠다. 님들 진짜 알겠어요. 저 진짜 알겠어요. 어떻게 하는지. 응, 그래서 방송 일 편 마칠까요? 조금. 아, 그래, 이거까지만 하고 방송 일 편은 마칩시다.
저님 들어오세요. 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싫어요.
아, 이제 들어오면 되는데.
안 들어올래요.
왜요?
이거 조금 만들어드려요.
네, 그럼 이 편에서 만납시다. 님은. 내가 확실히 장, 아까 떨어져서 장담하는데요. 이거 맞습니다. 이 두분 절대 아니. 제 맹세, 맹세. 진짜. 좋았어. 난 역시 천재. <clears throat> 이건 또 뭐지? 하하, 대충 잘 알겠다. 그냥 무조건 돌진하는 거야. 우와. 야, 비켜 자식들아. 와, 나 난생 이렇게 재밌는 탈출맵이 참 처음 보네요. 야, 야, 진짜. 와, 나는 이렇게 원래 잔인한 사람이 아닌데. 비켜, 어, 여긴 또 어디야? <gasps> 잘못 봤어. 잘못 본 거야. 죽어, 이 자식아. 안 돼! 헐. <laughs> 이게 뭔 일이야? 어, 이거 뭐야, 이거. 오! 신기한데? 석탄인가? 일단 빼놓자. 좋지, 나야. 근데 왜 이걸 줄까요? 여긴 또 뭐야? <gasps> 왔다. 와, 오지마, 자식아. 이런 조합대를 만들어야 되겠군. 분명히 조합대를 만들어라고 이렇게 만들어놨을 거야. 그래, 말대로 조합대를 만들자. 조합대를 분명히 만들어라고 이런 집을 만들어놨을 거야. 난 믿고 있어. <laughs> 으하하하하. 오, 침대. 내 침대에도 만들어놓은 걸 거야. 아마도 그럴 거라고. 내가 왜 저렇게 했을까? 분명히 나무는 있었었는데.
일단 세트를 다 만들자. 헉? 왔다! 왔다! 헐, 망했다. 망했어. 바지를 못 만들었어. 이게 뭔 일이야. 잠시만. 레슬킹, 레시킹. 이럴 수가. 왔다. 이거밖에 안 줘. 이건 뭐야? 석탄? 이거. 배고파. 이런 속설도 있지. 이걸 던지면 구워진다는 속. <gasps> 안 돼, 내 고기. 내가 태웠어, 실수로. 오, 좋은 생각이 났는데? 살짝 재밌게 했군. 이렇게 연결시키는 거야. cobblestone을 만들어란 말이지. 어, 저 그러면 여기서 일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그럼 파인애플 쿠키였습니다. 동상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 해주세요. 이상 파인애플 쿠키였습니다.